여러분 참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기를 위한 삶, 타인을 위하여 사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살아날 가능성이 1%도 보이지 않는 군대가 있었습니다. 적군에게 완전히 포위되어서 조금만 있으면 이제 섬멸당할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포위당한 것도 어려웠지만 더 큰 어려움은 목마름, 갈증 때문에 이 군사들이 꼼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펼쳐지게 됩니다. 입술이 위아래로 달라붙었다고 합니다. 목 안에 정말 불이 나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혀가 입천장에 녹아붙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적군의 총탄보다 더 두려운 것이 목마름이 더 큰 어려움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지휘관의 허리춤에 수통, 물통이 있었는데 물통에서 찰랑찰랑 물소리가 난 겁니다. 그러니까 물이 다 떨어진 병사들은 본능적으로 이 지휘관의 수통을 바라보게 됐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소리를 들어보니까 가득 찬 것이 아니라 조금 남아있는 찰랑찰랑 하는 소리가 들렸던 거죠. 그런데 그 순간 그 지휘관이 허리에서 물통을 빼어내어서 염치도 없이 병뚜껑을 열고 물을 마시기 시작한 겁니다. 부하들이 봤을 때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예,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한 번 벌컥 마시면 다 사라질 것 같은 물이었는데 그 지휘관이 한 번 물을 먹더니 옆에 있는 병사에게 넘겨주는 겁니다. 그 옆에 있던 병사도 또 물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동료, 동료 한 10명이 다 목을 축이게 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봤더니 그 지휘관이 조금밖에 남지 않는 물을 입에 갖다 살짝 입만 축인 거예요. 그 모습을 봤던 옆에 있던 부하가 건네받았을 때 자기도 역시 입만 잠깐 축이고 그 옆에 그 옆에 넘겨줬던 겁니다. 자, 왜 그렇게 했을까요? 나보다 더 목마른 동료를 위하여, 나만 먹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더 목마른 동료를 위하여 그렇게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결과 작은 물통에 조금밖에 없었던 물이 병사들 10명이 다 목을 축이고도 충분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보다 더 목마른 동료를 위하여 건네었던 물통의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서로를 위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그 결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네, 힘을 모았습니다. 병사들이 적군의 포위망을 뚫고 특별히 이 적군을 괴멸시키는 일이 일어나게 됐던 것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만 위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위하는 삶을 살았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것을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타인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이 제자의 어머니가 와서 예수님께 우리 아들들을 이렇게 해주세요. 좌의정 우의정 삼아주세요. 그런 이 배경의 말씀이 됩니다. 자, 이 말씀 속에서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타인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타인을 위하여 살자 하는 것입니다. 참 말은 좋은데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쉬운 일은 참 아니겠습니다. 우리의 목표가 이런 목표가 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타인을 위하여 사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 먼저 삶의 목적이 자기 자신을 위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보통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사람이 사람 노릇할 때까지 시간이 참 오래 걸립니다. 네, 철이 들 때까지 시간이 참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유머가 있죠. 사람의 몸무게가 언제 제일 무거울까요? 철이 들었을 때. 철이 들었을 때 몸무게가 가장 무겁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거의 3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습니다. 그동안에 말씀도 많이 들었죠. 기적을 많이 봤습니다. 철이 들 때가 됐는데 아직도 철부지들입니다. 예. 그들이 철이 들고 믿음이 성장할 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기적인 모습, 자기만을 위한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20절과 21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네, 어머니가 지금 치맛바람을 지금 일으키고 있어요. 우리 아들들 우편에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어디로 올라가고 계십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생각 속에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게 될 거다라는 기대감이 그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왜 올라가고 계셨을까요? 죽으시러. 예수님의 사역의 대부분은 이제 북쪽 갈릴리 지방 그 인근에서 사역을 하다가 예루살렘에 몇 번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에 몇 번 오셨는지를 보면 유월절을 지키러 보통 올라오시거든요. 그 몇 번 올라오셨는가를 보면 아, 예수님의 사역이 3년이다, 3년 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올라오시는 거죠. 왜 올라가신다고요? 십자가 지러. 십자가 지러 예루살렘으로 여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시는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들의 이 정치적 입지, 자기들 생각만 하고 있는 것이죠. 네. 특별히 이 여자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만 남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정치적인 거예요. 나이를 먹어가면서 한 자리를 하고 싶은 마음, 명예욕, 정치 욕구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높은 자리, 다스리는 자리에 관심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따라가면서 어떤 자리 하나를 차지하려는 기대감이 그들에게 만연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자가의 길, 죽으러 올라가시는데 질문하는 제자와 그 어머니의 질문이 터무니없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주의 영광이 드러날 때 좌의정과 우의정 되게 해주세요. 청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고생했는데 이 정도는 좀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그 어머니의 마음 같았습니다. 네, 예수님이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베드로를 늘 측근에 데리고 다녔었기 때문에 그들 마음속에는 자기들이 최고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 야이로의 딸을 고치실 때 늘 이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요한과 야고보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보아너게, 너는 우레의 아들이야. 이 별명도 예수님이 지어줬어요. 그들이 이 우쭐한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12명 중에 우리가 최고지 하는 마음이 충분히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12명만, 2명만, 3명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나머지 10명 제자도 똑같았어요. 예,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의 말을 듣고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이 화가 났어요. 24절 읽어보겠습니다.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네, 예. 나머지 10 제자가 듣고 화가 난 겁니다. 니들만 한 자리 할래? 우리도 할 거야. 그러니까 결국 이야기를 꺼낸 것은 이 두 제자, 또 두 제자의 어머니였지만 나머지 10명도 똑같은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화를 내면서 대들었습니다. 니체라는 철학자가 있죠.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 존재의 본질을 권력에 대한 의지이다. 인간 이 존재 본질은 권력에 대한 의지가 있다. 예. 무슨 말입니까? 권력에 대한 욕구, 권력에 대한 파워, 이게 인간 마음속에 강력한 이 의지로 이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종종 있지 않습니까? 나보다 내 친구가 더 잘 되면 배가 아프고, 속상하고, 내가 잘 돼야 되는데, 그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겁니다. 권력에 대한 의지가 우리 속에 다 있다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위협하는 이런 것은 보면 우리 밑바탕에 있는 이런 욕구, 권력에 대한 욕구, 지배 욕구, 이런 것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성격에 따라 좀 다른데요. 외향적인 사람은 쉽게 이렇게 표출하죠. 내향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지만 속으로 그 욕구를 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예외 없이 이런 어떤 권력에 대한 욕구, 내가 잘 돼야지, 나만 잘 돼야지 라는 생각이 우리 속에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나타나죠. 가정에서 부부간의 갈등도 그렇습니다. 가정생활의 갈등, 고부간의 갈등, 예, 우리 속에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갈등 중에 하나는 뭡니까? 누가 지배하느냐, 누가 권력을 잡느냐, 누가 힘이 있느냐. 이게 우리 인간사의 갈등의 가장 근본적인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갈등이죠. 여러분들, 나를 위해서 사는 삶, 그런 삶으로 살아가게 되면 늘 이런 갈등이 우리 속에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 삶의 목적이 뭡니까? 타인을 위한 삶입니다. 아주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죠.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타인을 위한 삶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의 목적도 뭐가 됩니까?
타인을 위한 삶. 예. 그 삶을 우리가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그동안에 두 번이나 나는 십자가를 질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자리 타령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다시 묵묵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22절, 23절 상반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네, 여기 예수님이 재밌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 자리를 달라고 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잔은 여기 고난을 말하는 겁니다. 희생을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 고난을 당할 수 있겠니? 그것도 모르면서 대답하는 거죠. 네, 그 잔 마실 수 있어요. 그래? 과연 너희가 내 잔을 마실 거야? <laughs> 말씀대로 됩니다. 제자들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예수님처럼 순교당해요. 예수님처럼 고난당해요. 예. 니들이 내 잔 마실 수 있어? 마실 수 있습니다. 그래, 니들 내 잔 마실 거야. 고난당하고 희생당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리를 원하시는 분, 명예를 원하시는 분, 영광을 원하시는 분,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고요? 십자가가 필요한 거죠. 고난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 잘 아는 그런 표현이 있죠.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크라운, 면류관이 없다. 예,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원칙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니들이 자리를 원해? 그래, 줄게. 그런데 어떻게 해요? 고난의 잔을 받아야만 해. 여러분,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신 여러분들은 분명히 믿음이 좋은 분들이십니다. 우리가 주님과 같이 고난의 잔을 또 달게 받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한술 더 뜨시죠? 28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네, 그렇죠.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내가 죽을 거야. 십자가 질 거야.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우리를 위하여, 타인을 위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주님은 자기를 위한 삶을 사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높아져야 하고 내가 인정받아야 한다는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보다는 남을 위한 삶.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주 주님이 강력한 표현을 쓰세요. 종이 되어야 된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는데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종이 되겠습니다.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죠? <laughs> 예수님 믿고 잘 되고 잘 살고 높은 자리를 좀 얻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종이 되라고 말씀하시네요. 종이 되라고. 예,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네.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서 섬기는 삶, 종이 되는 삶을 하나라도 둘이라도 실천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진정한 삶, 섬김이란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섬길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 왜 이런 삶을 사셨을까요? 분명하죠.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도 이 원칙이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을 살리는 방법, 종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살리는 방법, 내가 종이 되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함께 우리가 노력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내가 담임 목사인데 높은 자리에서 명령하고, 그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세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교역자인데, 내가 장로인데, 우리는 타이틀을 다 내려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타이틀을 이마에 붙여야 됩니까? 나는 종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종입니다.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캄보디아에 가면 프놈펜 수도에 외곽에 가면 헤브론 병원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방문해서 둘러봤는데 그 마당에 이 캄보디아 사람들이 그냥 줄을 서 있어요. 새벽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제 치료받기 위해서 줄을 서 있습니다. 원장인 김우정 선교사, 의료 선교사인데 이분은 서울 충무교회 장로였습니다. 소아과 병원 개업의였습니다. 카톨릭 의대를 졸업하고 소아과 병원을 개설했는데 서울 충무로 쪽에서 뭐 아주 잘 나가는 병원이었어요. 돈도 잘 벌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이 이 캄보디아 의료 선교를 갔다 올 때마다 늘 그 아이들의 눈망울이 눈에 밟혔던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하는 중에 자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고민만 되니까 어느 날 병원 문을 닫아버리고, 집 문도 닫아버리고 일단 가자. 그래서 이 프놈펜으로 가게 됩니다. 2004년도에 프놈펜 시내에서 작은 병원을 개설하게 됩니다. 입소문이 퍼졌어요. 한국인이 운영하는 무료 병원이다 라는 소문이 퍼지게 됩니다. 전국에서 환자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일찍부터 줄을 서기 시작했어요. 네. 그들이 이 마당에 앉아서 마냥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헤브론 병원은 연간 5만 명 정도의 환자를 치료하게 됩니다. 예, 제가 갔을 때는 좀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눴더라고요. 빨리 진료받고 싶은 사람은 돈을 조금 내고 받고, 무료로 받고 싶은 사람은 마냥 기다려서 치료를 받는 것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연간 5만 명 이상의 환자를 치료했는데 그동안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병상이 70개로 늘어났습니다. 3개 수술실을 갖췄고, 네, 간호대학을 운영합니다. 전국에는 이제 의과대학을 만들어서 이 캄보디아인들을 교육시켜서 그 이후에 다 그 대학과 병원을 물려주고 떠나오는 것이 이 선교사의 목적이라고 합니다. 김우정 선교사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현재 간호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의대 설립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130년 전 의료 선교사들로부터 복음과 생명을 얻은 우리들입니다. 돌려줘야 돼요. 15년 안에 모든 것을 현지인에게 맡기고 가방 하나 들고 훌훌 떠날 것입니다. 네. 이 장로님의, 이 선교사님의 이 정신이 뭡니까? 주님으로부터 배운 것입니다. 남을 위한 삶 다 바치고 훌훌 털고 가방 하나 들고 한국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삶이 될까요? 여러분들, 나를 위해 사는 삶은 늘 부족한 삶이죠. 달라고 달라고, 나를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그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주님과 같이 섬기는 삶, 베푸는 삶, 남을 위해 사는 삶, 길이 길이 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예, 나를 위해서 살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길이 길이 주님을 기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귀한 삶이 우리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는 늘 권력에 의한 의지가 불타오릅니다. 내가 잘 되고 나를 자랑하고 나를 위해 달라는 우리의 마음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주님의 모습과 같이 나는 종이다, 나는 섬기는 자로 왔다, 나는 대속물로 너희를 위하여 왔다, 주의 말씀을 듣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우리의 삶의 목적을 바로 세우게 하셔서 섬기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